아침밥 잘 챙겨 드시나요? 아침에 입맛 없을 때 드셔보세요. 깡통햄 반만 굵직하게 썰어주시고요. 신김치 두 잎 정도 잘게 잘라주세요. 대파 흰 부분 칼집 넣어 다져주세요. 팬에 오일 한 큰술 두르고 대파 볶아주세요. 햄도 넣고 볶아주세요. 신김치도 넣고 볶아주세요. 밥 한 공기 넣고 잘 볶아주세요. 굴소스 반 큰술 넣고 잘 볶아주세요. 불 끄고 후추 톡톡 참기름 한 큰술 두르고 잘 섞어주세요. 볼에 옮겨 담고 조미김 한 봉지 부셔주세요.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. 동글동글 모양 잡아주세요. 깨샤워는 필수! 김치가 들어가서 안 느끼하고 맛있어요.